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은 저희가 조금 재밌는 영상 하나 준비했는데, 저희 와이프가 캐나다 사람이거든요. 저희 와이프가. 근데 이제 저희가 지금 한국에서 4년째 거주 중인데, 와이프가 한국에 살면서 좋은 점들에 대해서 좀 얘기를 해볼까 합니다. 특히 외국인의 입장으로서 본 이제 한국의 좋은 점들에 대해서 오늘 좀 준비를 했는데요. 이런 영상 보시는데 좋았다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저희 구독과 좋아요는 저에게 굉장히 큰 힘이 되거든요. 그래서 오늘 한국의 좋은 점들에 대해서 얘기할 건데요. 자, 뭐가 있을까요?
네. 먼저 저는 제 한국어가 너무 부족하지만 연습해야 돼요. 그래서 오늘 한국어로 하겠습니다. <laughs>
와이프가 영어로 하는 게 더 편한데, 저희가 이 채널을 하면서, 티미라이프 채널을 하면서 제 한국어도 더 하고, 그리고 한국에 거주하면서 한국어도 더 공부하고 해서 이번에는 저희가 이제 한국어로 준비를 했습니다.
음.
그래서 한국어도 더 실력도 늘 수 있게끔. 그래요.
오케이, 시작.
자, 시작. 그래요. 자, 뭐가 있나요?
오케이, 첫 번째 이유는 한국에서는 모든 거는 아주 편하고 빨라요.
음, 음, 음,
예. 예를 들면 쿠팡, 커리마켓 그런 웹사이트에서 주문하면 그 다음 날에 올 수 있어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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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아주 빨라요. 그리고 아주 싸요. 별로 비싸지 않아요.
음. 아, 제품들이 싸고 배송이 빨리 온다는 거죠.
네. 그래서 저는 제 가족이 캐나다에 있으니까 크리스마스 때 캐나다에 갈 때, 캐나다에 가기 전에 크리스마스 선물 다 한국에서 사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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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캐나다 좀 비싼가 보죠, 조금?
한국보다 좀 비싸요.
그런 제품들이.
네.
그러면 뭐 캐나다의 아마존은 그 다음날 안 와요? 조금 기다려야 돼요.
아마존 프라임 있으면 다음 날에 올 수 있어요.
음, 음,
그런데 아마존 프라임 돈 내야 돼요. 매달에 돈 내야 돼요.
네, 돈 내야 되는데 쿠팡이나 컬리 같은 건 안 그럴 테니까.
예. 네.
맞아요. 그래서 한국이 확실히 이게 배송 배달 이런 게 너무 잘 돼 있어가지고 외국인들이 와서 되게 놀래요. 한국에 오면. 그 조그만 제품 하나 시켜도 그 다음날 바로 배송이 되고, 그리고 확실히 한국에 있는 제품들이 질도 좋고 값도 싸고 해서 진짜 사소한 것들 하나하나 구매할 때도 뭐 예를 들면 뭐 셀피 스틱이라든가 아니면 아이폰 케이스, 뭐 아이폰 뭐 보호 필름, 아니면 뭐 이런 것 되게 간단한 것도 있죠.
네.
평소에 필요한데 바로바로 필요한 제품들. 그런 걸 외국에 살려면 막 가격이 뭐 한 50%?
음흠.
뭐 2배? 이렇게 더 비싸고 하거든요.
음흠.
근데 한국은 확실히 그런 게 저렴해서 우리 와이프도 캐나다 갈 때 그런 거 많이 사가지고 갑니다. 그리고 빨리 오니까 배송이 또 바로바로 받을 수 있고.
네.
음,
그리고 물건 아니라도 다른 거는 아주 빨라요.
음, 음,
예를 들면 저는 한 2주 전에 제 운전면허증 제 한국 운전면허증 만들었는데 한 10분?
음, 음,
10분만 기다렸어요.
맞아, 맞아, 맞아.
야, 아주 빨리 만들었어요.
맞아요. 그래서 저 와이프가 안 그래도 얼마 전에 한국에서 운전면허를 땄거든요. 그래서 그 와이프가 운전하는 거 저희 채널에 오시면 추억추로 볼 수 있거든요.
<laughs>
그래서 그거 한번 재밌습니다. 봐주시고요. 그래서 맞아요. 그때 저희가 이제 서류 같은 거 처리하는 것도 그때 운전면허 할 때도 그냥 서류만 준비해서 가서 10분? 10분 만에 그냥 바로 운전면허 해주고 했는데 그런 것도 되게 빠르고 해서 참 편한 것 같습니다.
네.
그런 거는. 한국이 확실히 그런 뭐 서류라든가 배송이라든가 이런 건 진짜 빠른 것 같아요. 외국이랑 다르게 확실히 좀 굉장히 좋습니다.
음흠.
네.
두 번째 이유는 네, 한국 의료 시스템이 엄청 좋아요.
네, 두 번째 이유는 뭔가요? 음,
네, 아마 그거는 첫 번째 이유예요.
맞아요, 맞아요.
네, <laughs> 아주 중요합니다.
그게 제일 좋은 이유라는 거죠. 오케이. 네, 맞아요, 맞아요.
예, 예를 들면
음, 음,
어디든지 아프면 아주 빨리 의사를 볼 수 있어요.
음, 음,
그리고 좀 싸게 약 살 수 있고 병원에 싸게 갈 수 있고 아주 아주 좋아요.
맞아요. 음, 음,
그것 때문에 저는 편해요.
음, 음, 음,
제 마음이, yeah? 제 마음이 편해요.
맞아요.
걱정이 안 돼요.
맞아, 맞아. 그렇죠.
Yeah.
확실히 한국의 의료 시스템이 이제 아시는 분은 다 아시겠지만 정말 잘 돼 있거든요. 전 세계에서 거의 뭐 최고 수준의 의료 시스템인데 이게 한국에서만 계속 살면 잘 모르는데 외국을 한번 갔다 왔는데 외국에서 아팠다 하면 이 차이가 굉장히 확실히 느껴지거든요.
Mhm.
저 같은 경우도 이제 유학 생활을 하면서 뭐 파리나 런던에 살았는데 그때 뭐 아팠을 때 의사 이제 보러 가는 것도 진짜 일주, 뭐 2주 걸려서 의사를 보는데도 1주나 2주 걸리기도 하고.
If it's an emergency, 아, 괜찮아요.
음, 음. <laughs> 그러니까 응급 상황이면 물론 바로 볼 수는 있지만, 어, 어, 음.
네네. 안심해요. 안심하면 조금 더 기다려야 돼요.
맞아요, 맞아요. 그러니까 응급 상황인 경우는 바로 가서 볼 수 있는데 응급 상황이 아닌 경우는 진짜 오래 기다려야 되거든요.
Yeah. 그런데 한국에서는 안심해도 빨리 의사를 볼 수 있어요.
음, 음. 맞아요, 맞아요. 그게 중요한 거죠. 그죠?
Yeah.
응급 상황은 당연히 해야 되는 거고.
네.
그리고 또 비싸요. 굉장히 비싸요. 프랑스에서 제가 옛날에 의사를 만나러 한 번 갔는데 갈 때마다 뭐 한 70유로, 80유로? 한국 돈으로 계산하면 10만 원 정도. 그러니까 의사 한 번 보는데 10만 원이나 내고 약값 정말 비싸고요. 의사를 한번 보더라도 이제 한 2분, 3분만 보고 그냥 딱 끝이고 뭐 그런 점이 조금 저는 힘들었던 것 같습니다. 한국은 확실히 뭐 어디 배가 아프다든가 목이 아프다든가 눈이 아프다든가 그럼 바로 그 자리에서 그냥 차 타고 가면 의사 바로 볼 수 있고 약도 바로 받아올 수 있고 해서 그런 거를 와이프가 되게 아까 말했듯이 되게 안심이 되고 마음이 예, 그렇다고 하더라고요.
음. 음흠.
그래서 확실히 의료 시스템은 정말 한국이 좋은 것 같습니다.
Yeah.
네.
네. 세 번째?
네, 세 번째 이유는 뭔가요?
세 번째 이유는 한국 음식이에요.
오, 아, <laughs>
그럼요. <laughs> 네, 한국 음식이 엄청 맛있어요.
음, 음, 음,
네. 그리고 캐나다보다 별로 안 비싸요.
음,
그래서 우리는 자주 식당에서 먹어요.
음, 음,
캐나다보다 조금 더 자주 식당에서 먹을 수 있습니다.
음, 음, 음,
김치볶음밥, 순두부, 전 어머니가 요리를 너무 잘하니까 우리 자주 맛있게 먹습니다.
음,
<laughs>
한국이 참 맛있긴 해요. 맛있고 저도 한국 음식 되게 좋아하는데 근데 가격도 되게 저렴하고 맛도 있고 식당도 정말 많고 또 음식점들이 워낙 많아가지고 진짜 외국에서는 한번 먹으려면 30달러, 40달러 뭐 이렇게 내야 되는데 한국 돈 기준으로 하면 3만 원, 4만 원, 뭐 5만 원 이렇게 내야지 좀 괜찮은 데서 먹을 수 있는데 한국 같으면 그 가격이 확실히 뭐 한 1만 원, 2만 원 진짜 맛있는 데 가서 먹고.
이야, 음, 네. 야, 그리고 한국 음식 아니라도 다른 나라의 음식을 한국에서 먹으면 너무 맛있어요. 예를 들면 이탈리아 음식도 맛있고 일본 음식, 예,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그래서 한국이 확실히 이제 한국 음식도 물론 굉장히 맛있지만 한국에 있는 다른 나라 음식도 되게 맛있거든요. 그러니까 한국이 그냥 전체적으로 음식이 다 맛있어요. 한국에 있는 음식들이. 이탈리아 음식점, 뭐 일본 음식 이런 거를 먹으러 가면 진짜 스시, 뭐 피자, 파스타 이런 것도 진짜 맛있고.
네.
그래서 저희가 외식을 많이 한국에서 합니다. 밖에 나가서 많이 먹고, 왜냐면 너무 저렴하니까 1만 원, 2만 원이면 너무 맛있게 먹을 수 있으니까 뭐 백화점도 가서 먹기도 하고 뭐 음식점에서도 먹기도 하고 해서 진짜 그런 외식은 정말 좋은 것 같아요. 외국은 정말 비싼데 밥을 한번 먹으러 가려고 해도 그래서 음식이 맛있다는 거죠.
예, 그리고 아마 한국 셰프들이 외국에서 공부하고 한국에서 식당을 오픈하니까 너무 맛있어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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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맞아요, 맞아요.
예.
그리고 한국 그 셰프들이 정말 실력이 있는 셰프들이 외국 나가서 공부하고 와서 한국에서 음식점을 이제 차리고 열면 진짜 실력이 너무 뛰어나고 좋고 음식도 맛있고 해서 많이 그런 음식점이 보이는 것 같습니다.
음,
그래서 그렇게 해서 한 세 가지 정도 저희가 얘기를 했는데요.
네, 네,
물론 한국에 좋은 점들이 더 많지만 이번 영상은 3개 정도 말씀을 드리고요.
네.
그 다음에 뭐 이런 영상 좋으셨다면 저희가 앞으로도 더 이런 재밌는 영상들, 또 한국의 와이프가 보는 한국의 좋은 점들, 또 캐나다의 문화에 대해서 얘기를 또 말씀도 드리고, 또 한국과 뭐 캐나다의 문화의 차이 뭐 이런 것도 준비를 해서 저희가 공유를 할 수 있도록 준비를 하겠습니다.
음,
그래서 이런 영상 보시는데 좋았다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좀 부탁을 드리고요. 저에게 구독과 좋아요 굉장히 큰 힘이 되거든요. 그렇게 해서 저희가 앞으로도 재밌는 영상 많이 준비해서 여러분들 찾아뵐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